자, 이번 예제에서는요, jQuery에 대한 사용 예제 중에서요, 어, 특정한 테이블에서요, 체크박스를 여러 개 두어서 작성하는 어떤 기능 중에서 체크박스를 클릭했을 때 해당 행만 배경색을 바꾸는 기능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를 들면요, 음, body 태그에다가요, 테이블 태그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태그에다가 tr 태그를 어, 한 세 개 정도 만들고요. 그 tr 태그에다가 td 태그를 어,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td 태그를 뭐 예를 들면 어, td 태그를 하나 만들고 이제 나중에 하나 더 추가할게요. 그래서 td 태그를 하나 만들고 td 태그 안에다가 input 태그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탭. 자, 그럼 input 태그의 타입은 뭐 예를 들면 체크박스로 두죠. 어, 체크박스로 두고요. 이름까지 지정을 해줘도 되는데 이름은 따로 지정해 주도록 할게요. 예를 들면 name은 check select 그래서 이제 선택하는 것을 선택하면 check select라는 이름의 체크박스를 만들어 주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선택된 값, 뭐 value는 놔둬도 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놓으면 해놓고 새로 고침했을 때 이렇게 체크박스 만들어진다는 거죠. 행. 그러면 이제 만약에 td 태그 하나씩 더 있어요. 어, td 태그가 있고요. 뭐 이제 예를 들면 첫 번째라고 하고요. td 태그가 또 있고 샘플로 두 번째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라고 예를 들어서 만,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행이 이렇게 있고요. 자, 그러면 음, 요거를 이제 첫 번째 행하게 되면 첫 번째 행, 첫 번째 tr 태그의 배경색을 뭐 옐로우로 바꿔주고 싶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체크하면 두 번째, 즉 체크된 거. 그리고 다시 체크를 해제하게 되면 어, 배경색이 사라지는 거고요. 뭐 이런 게 일반적으로 이제 비즈니스 애플리케이션에서 만약에 어떤 항목을 선택했을 때 이왕이면 체크박스만 선택하는 게 아니라 선택했을 때 해당 행까지도 배경색을 주면 좀 더 어 이제 가시적 이제 효과가 이제 눈에 보이는 효과가 좋기 때문에 그런 걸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기능을 구현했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으냐를 한번 따져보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어, jQuery를 현재 jQuery를 하나 어, jQuery 가장 최신 버전이 을 씨디엔으로 하나 가져와서 붙여넣기, 아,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멀티 모니터에서 jQuery 씨디엔을 어, 못 가져오네요. 잠시만요. 자, 다시요. 자, jQuery 가진 최신 버전 하나 가져왔고요. jQuery 가져왔고요. 자, jQuery의 page load 이벤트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달러 function 가로고 닫고 중괄호 닫고 jQuery code snippet pack 사용하면 좀 더 빨리 할 수 있는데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jQuery 최신 버전 가져다 놓고요. jQuery의 page load 이벤트를 하나 잡아놨습니다. 자, 그러면요. 음, 이렇게 돼 있으면 어, 얘네들 체크박스에 대해서 체크하는 건데요. 어, 요, 얘네들 체크박스가 이름이 다 check select로 만들어놨어요, 제가. 그럼 요거를 가져올게요. 그럼 요거에 대해서 예를 들면 달러 기호를 사용해서 자, 어, input 태그 중에서 input 태그 중에서 이름이 어, 이름이 이름이 뭐인 것, check select인 것을 가져와라. 가져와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요. 요거에 어떤 이벤트를 잡아줄 거냐면 체크하는 이벤트를 잡아줄 겁니다. 근데 그래서 on method를 사용해서 on method를 사용해서 요거에 대한 뭐를 잡아줄 거냐면 어, 어떤 이벤트를 잡아줄 거냐면 change 이벤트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change 이벤트를 잡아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거에 change 할 때마다 요 여기 코드 두 번째 매개 변수인 callback function이 실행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function 괄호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만들고요. 이렇게. 요때 이제 어, 값이 변경될 때마다 여기 function이 실행이 된다는 거죠. alert test로 잠깐 저장, 새로 고침, 딴, <laughs> 예, 딴, 예, 매번 어떤 값이 변경이 될 때마다 어떤 얘네들이 변경이 될 때마다 여기 function alert가 실행이 되는 거고요. 잘 되죠? 자, 그럼 alert 지우고 어, 이렇게 change 할 때마다 그때만 이제 callback function에서 하는 거고요. 그러면 어, 예를 들면 그 체크박스 얘가 check select라는 이름의 input type text, input type checkbox 요, 여기 여기가 있잖아요. 이거에 현재 td 태그만 바꾸는 게 td 태그의 배경을 바꾸는 게 아니라요. tr 태그에 나, 내가 현재 현재 체크한 나 자신의 현재 체크한 나를 따, 따져주는 거는 현재 개체를 발생시킨 거는 달러 this가 현재 나를 나타내요. 현재 나를 나타낸다는 거죠. 그러면 현재 나의 어 이제 나에 대해서 어떤 거를 처리를 해주고자 한다. 그런데 이렇게 어 나에 대해서 이렇게 잡아놓고요.
근데 나에 대해서 어 이제 나 자신이 아니라 나의 하고 가장 가까운 tr 태그를 찾고 싶습니다. 그러면요, this 했을 때요, 이제 clo 이제 close set close, 아니, 발음이 어렵네요. closest 이제 함수를 써서요. 아, 여기서 이제 나랑 가장 가까운 뭐를 찾냐면 나랑 가장 가까운 tr 태그를 찾아라. 이렇게 나랑 가장 가까운 tr 태그를 찾습니다. 그거예요. 그거에다가 어, CSS 클래스를 이제 클릭할 때마다 클릭할 때마다 CSS 클래스를 주었다 안 주었다 해준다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럴 때는 어떤 아, CSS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놓을까요? 잠깐 위에다가 스타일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 스타일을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점, 어, 점, 뭐지, 예를 들면 점 yellow로 바꿔줄게요. 점 yellow라고 스타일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점 yellow를 적용하게 되면 background color를 yellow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close, closest에다가 점 찍었을 때 어, 이번에는 음, 어, toggle 클래스를 사용해서 toggle CSS 클래스를 사용해서 toggle 시키자. 그래서 첫 번째 매개 변수로 어, 어떠한 스타일을 적용할 거냐, yellow를 적용하겠다. 이렇게 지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요것만 잠깐 해볼게요. 이렇게만. 요것만 잠깐 해볼게요. 그래서 새로 고침하게 되면 딴, 어우, 채요. 딴, 딴, 잘 되네요. 예. 다시 클릭하면 오호, toggle, toggle, toggle. 예, 잘 되네요. 벌써 요것만 해도 크게 문제없이 이제 체크한 게 선택이, 어, 이제 배경색이 선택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 이제 하나의 효과를 더 줄 수 있다면, 만약에 체크되어 있는 것만, 체크되어 있는 것만 toggle을 시켜주고 싶다. 그러면 달러의 나 자신의 this 중에서 is 어떠한 pseudo class 콜론 콜론 checked, 이제 checked가 돼 있는 것만 어떻게 하자? toggle을 시켜라. 이렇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 달러 this 나에 대해서 가장 가까운 tr 태그에 대해서 toggle 클래스를 적용해라. 적용해라. 그런데 언제? 그냥 무조건 적용하는 게 아니라 체크되어 있는 거, 체크 되어 있는 것만 이렇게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실행시켜서 보면 체크, 체크, 체크 이런 식으로 다시 클릭, 클릭, 클릭 뭐 이런 식으로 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완료가 되었네요, 벌써. 예, 이런 식으로. 그래서 체크박스 클릭 시 해당 행만 배경색을 바꾸는 로직은요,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주, 이렇게 처리해주면 굉장히 편리하게 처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체크박스를 세 개를 만들어요. 아, 세 개를 뭐 동일한 이름으로 체크박스를 세 개를 만듭니다. 그래서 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check select라는 이름으로 체크박스를 넣어놨고요.
그리고 어, 체크박스를 이제 배경색을 바꾸는 게 아니라 티디도 바꾸는 게 아니라 나랑 가장 가까운 tr 태그 전체, 요 첫 번째 얘 행까지 바꾸기 위해서 tr 태그 전체를 바꾸는 거고요. tr 태그 전체를 바꾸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를 사용하냐면 어, name이 체크박스 이제 check select인 것 중에서 change 이벤트를 주고요. 가장 가까운 tr 태그에 yellow yellow라는 이름의 toggle 클래스를 줍니다. 그리고 나서 checked 이제 만약에 근데 이렇게만 줘도 되는데 이렇게만 줘도 크게 문제 없어요. 근데 체크되어 있는 거에 대해서 toggle을 시켜라. 이런 식으로 효과를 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나와 가장 가까운 tr 태그에 클래스 이제 뭐 yellow 클래스를 클래스 CSS 클래스를 적용. 근데 뭐 이제 적용할 때 체크되어 있는 것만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공식과 같은 코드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았다라는 거죠. 됐죠? 그래서 어, jQuery 최신 버전을 사용해서 이렇게 체크박스에 대해서 체크하는 거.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이제 어떤 애플리케이션에다가 배경색은 뭐 저는 어쨌든 yellow를 줬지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색상으로 색상을 주는 걸로 어, CSS 클래스는 yellow 대신에 뭐 예를 들면 Bootstrap을 사용한다면 부트스트랩의 여러 가지 색상들을 여러분들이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체크박스 클릭 시 해당 행만 배경색을 바꾸는 예제를 어, jQuery를 사용해서 한번 구현을 해 보았습니다.